내 사랑을 받아라.
어, 뭐야? 치킨 먹다가 요단강 갈 뻔했다.
맛있겠다.
보내줄까? 월매요?
응.
오케이.
오케이.
뼈 싹싹 발라서 보내줄게.
뼈만 없는 거 아니야?
<laughs> 뼈만 보내달라는 소리였는데.
<laughs>
뭘 기대한 거야?
아, 나도 치킨 먹고 싶다.
아하.
계속 방금만까지 계속 치킨, 뭐야, 군것질하고 맛동산 먹고 버터와플 먹고 그 전에
보내줘.
맛.
라면에다가 김치 참치 볶음밥 잊어버렸는데 또 막
에이.
이제 좀 실력 방송으로 다시 가야 되겠어.
아기 붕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이불 속 뚜루뚜루 아기 붕어.
사운다잉.
감사합니다. 얘들아, 킬 먹을 사람 꿀마팅이야. 기절 그거.
오케이. 워로메르의 비명 소리가 들린다 벌써부터.
아, 죽을 뻔했어.
워르메르 앞에 능선에 두 팀 있다. 한 팀 있다. 그냥 빼, 누나. 이거 캐슬에서 총 많이 쏠 수 있어. 아, 그냥 있으면.
으. 흑흑.
나 앉기 잘못 눌려가지고 총 쏘던.
여기. 4번에서 카구팔 날라온다.
빠르간. 뮤즈버 사람 살려. 저 뭐야? 차. 바라바라바라밤.
뭐야, 소리 이렇게 빠지네.
심하디 한 마리.
예! <laughs>
안돼, 킬 먹어야 돼.
뜨드야, 딱 말할게. 지금 여기 가잖아, 3번. 그러면 최소 kill 8kill 먹을 수 있어. 어떤데?
별론데.
아.
<laughs> 아, 조졌다.
파밍하느라고 못 들었어.
유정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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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야.
형 이거 못 살려?
못 살려, 못 살려.
와, 뮤지엄 근데 왜 이렇게 깊지? 형 일부러 바람의 나라로 가려고 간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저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아닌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뀨.
사운드 들려, 형.
어디?
이쪽
안에?
어, 안에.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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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레이지 형.
필요해?
어.
백업?
뭐 2층인데? 근데 거기 2층 어떻게 가? 어때요?
거기 어떻게 올라가냐? 거긴 것 같은데요?
아, 여기다. 찾았다.
잠깐만, 잠깐만.
응.
이거 왜 이러지?
아, 씨발, 예상 맞았다. 아, 쳤어. 나이스.
나 첫 번째 기절.
한 명 잘 쏜다, 형.
아, 그냥 일단 살려봐.
어, 살렸어.
나이스.
나간 거 같은데?
나갔다.
나왔다, 두 마리.
아, 에반데.
뭐야, 어떻게 갔어, 저기? 저기 어떻게 갔어?
아, 내가 내려갈게. 내가 내려갈게. 아, 나 죽었네.
아이고.
안에 둘, 안쪽 방에 둘. 왼쪽 오른쪽 다 있어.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뭐야? 떨어진 줄 알.
사운드 계속 안 들려. 아우, 피카츄 개새끼. <laughs>
아, 밑으로 떨어진 줄 알았는데. 아니었네. 이게 집, 어떻게 된 집인지 몰라가지고.
다리 보인다, 거기. 안 숨어.
뭐야, 길이 어디야? 아.
와, 미친 거 아니야?
뀨. 한 팀, 두 팀, 두 팀 온다.
워로메르의 극딜?
또 뭐, 말 돌리는 거 봐라.
두 팀 오는데?
하하. 6배율.
필요?
이거지.
받을게, 월매형.
내꺼. 내꺼.
필요?
주스 17개 있습니다. 질문 받을게요.
질문 안 받고 6배우를 받을 수는 없을까? 월매형?
안 되고요. <laughs>
아!
엉덩이 하는데 때려맞았어.
보인다. 바로 앞에 담벼락.
주파트, 오른쪽 주파트 3층.
머리 안 돼, 걔 머리 안 돼, 걔 머리 안 돼.
여기.
그냥 푸시가. 2층 필.
바로 앞에 있어.
피 간다.
오른쪽.
뺐어, 뺐어.
뚜가나. 뚜간데. 뚜간데. 나이스.
걔 뚝 맞고 지금 뒷방 가서 피 감고 있다? 하나 더 있다, 저기.
뒤에서 차 들어온다.
아, 이거 져버리네. 와.
레이지가 기절시킨 거 살린다.
담벼락 하나 기절?
확인. 꼭 갈게.
살리러 왔어.
에이씨.
내가 뭐 해줄 게 없는데?
사망.
나도 할 게 없긴 해.
확킬이고 저기 둘에, 연막 있는 집 둘에, 그 다음에 파트 하나, 풀커드, 파트 4층에서 누나 본다.
한번.
누나, 한번 엉덩이 한번 유혹 가능?
유혹 싹 가능.
문 쪽에 붙어있나?
유혹했는데, 나, 아, 쳐다본다.
있어, 베란다 있어, 베란다 있어.
쳐다본다. 쳐다본다. 유혹했는데 쳐다본다.
오른쪽이야? 여기 1번이야 정확히?
한 대, 한 대 때려놨어.
아, 보인다. 엎드렸어, 엎드렸어.
뜨뜨, 아, 뮤지야, 나 이거 잡고 싶다.
한 대, 두, 개 기절, 개 기절.
<laughs> 나이스.
4층, 한 대 때려놨다.
일로와, 임마.
4층 방으로 가고 있어.
임마, 일로와. 맴매.
왼쪽이야, 왼쪽.
했는데 <laughs> 두 판 했는데
오빠 친구가.
응?
페이데이 1에 평일 52 나와버렸어 막.
응? 뭐냐?
<laughs>
<laughs> 맞아? 사스랑이 밀어줘.
약 없어.
뭐냐?
와서 살려야 돼.
어머야!
아이고야.
지랄라구만!
랄지를 하는구나!
고생했고.
랄지를 하는구나! 다음 게임 좋아 좋아! 랄지를 하는구나.
날지를 하는구나! <laughs> 씨발, 와!
아, 존나 웃기네. 구독, 구독. 아, 까비.
자판기 알바 구함.
자판기 알바 여기요.
자판기 계속 오르메르의 자판.
시급 얼마 줘야 돼, 누나.
시급 8,000원이요.
Oh, shit.
<laughs>
오랜만에 목소리 들어서 그런가? 목소리 좋네?
Thanks. 아, 진통제 나왔다.
오르메르의 목소리는 언제나 좋다. 형 죽어, 형 죽어, 형 죽어, 형 죽어!
도와줄 수 있나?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? 와우!
Nice.
홀레! 컷!
아니, 400 껴져 있어가지고. 아.
에임 서칭 지려버렸다.
Nice. 차 온다, 차 온다, 뜨뜨야, 차 온다, 차 온다. 정면.
보는 중.
카고팔 아이언 사이트로 기절!
양념반, 프라이드반. 카디. 어, 얘 맨손이다.
아, 제발!
맨손이다.
맨몸이야, 맨몸. 아, 살려줘, 제발!
안 돼.
아! 아! 아!
같은 클랜인데? 차 타고 오냐?
아, 씨발. 생각해보니까 남아있었네.
어, 뭐야, 여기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Help me. 밖에, 밖에.
오르메르의 사망.
밖에, 밖에. 밖에, 밖에. 제발.
남아.
Nice. Nice. Touch me. Touch me, please.
돌.
나이스! 나이스! 뮤즈!
그래, 나 잃고 우리 워르메를 살렸으면 됐다.
MUAC!
구독, 구독.
이쁘게 이기,
있다, 있다.
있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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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이보.
하나 배를 두 대? 3명 이상이다.
2층에 있다.
4명이다, 4명.
맨.
어! 안 돼!
안 돼.
아니, 몇 개를 하냐.
워르메르의 3따.
오면 살아.
이건
으, 으, 으,
삼다.
안 돼, 안 돼. 혼자 해야 돼.
알 수가 없는데?
으, 으. 죽여버려! 가라 뮤즈 북! 시스템 가동.
준비 완료. 보인다.
뭐야. 왼쪽 돌았다.
아, 까비.
와, 까비 형 잘 쐈는데.
아니.
대가리 한 대를 맞고 시작해버렸는데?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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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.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삐삐요, 병아리 삐삐삐삐요. 저기 있는 암탉 좀 봐. 저기 있는 암탉 좀 봐. 암탉.